일단 몸을 씻고. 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는 세월호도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제가 이렇게 지금 꼬질꼬질한 상태죠. 평소 미남 김재원과 달리 조금 꼬질꼬질한 모습. 왜 그러냐면 오늘 갈 곳은 찜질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찜질방 먹방이 옛날에 한때 유튜브에서 유행했던 적이 있어서 맨날 PC방만 갔다가 갈 데가 없어서 한번 찜질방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왔습니다. 이 찜질방이랑 PC방이랑 왜 음식이 맛있다 생각하냐면, PC방은 우리가 아는 맛에 친구랑 같이 게임하는 맛이 있고, 찜질방은 이제 물놀이하고, 어렸을 땐 물놀이 했으니까 뭐 하면 안 되긴 하지만은 물놀이하고 또 이제 배고픈 상태에서 먹는 그런 맛이 있어서 많이 찾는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오늘 가볼 건데, 사실 게렌이랑 같이 오려고 했는데 얘가 전화를 안 받네요. 먼저 일단은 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party tonight! 자, 일단 이제 들어가는데 바로 씻으러 가야 되는데 씻으러 가는 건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씻고 나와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찜질복. 오, 신기하네 요즘은. 나밖에 없네. 일단 몸을 씻고. 아, 뜨거. 오. 어? 여기 식당이 없네? 딴 데 가야겠는데 이거? 자, 게렌은 자고 있었답니다.
잠깐만요.
지금 안 씻어가지고 애가 엄청 아파 보이는데 그냥 평소에 게렌이고요.
네.
일단은 여기가 게렌 근처라서 왔는데 식당이 없어요.
저도 초딩 때 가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죠.
누구랑 갔어?
엄마랑.
치트키를? 아무튼 딴 데로 이동할 건데 어디로 이동해야 되나. 일단 제가 알아둔 곳이 있긴 한데 일단 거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동하고 거기 앞에서 다시 찍을게요. 일단 다른 데 도착했는데 여기는 검색해보니까 식당이 있어. 5년 전에.
5년 전에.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2000년 후.
자, 아까 제가 갔던 곳, 게렌이랑 갔던 곳은 식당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게렌이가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일단 게렌이는 보내고, 제가 옛날에 이사하기 전에 살았던 동네에 사우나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전화해보니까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로 이동 중이고 게렌이는 <laughs> 사라졌습니다. <laughs> 게렌이 자다 일어나서 집 앞에 산책하다 갔어요. 일단은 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참 그런 데가 만나려고도 안 만나지구만. 지네가 알아서 피해요. 눈치 사람들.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옛날 저희 동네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빠르게 먹고 풍순이나 보러 가야겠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보자?
맛있는 거 많다. 로제 돈가스랑 라면 하나 먹어야겠다. 여기 로제 돈가스랑 밥상 라면 하나 주세요.
아, 지금 로제가 준비가 덜 됐어요.
그냥 돈가스 되나요?
돈가스.
돈가스랑 라면 하나 주세요.
돈가스하고 라면이요?
네. 나오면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후렴구에서 알려고라고 정신 엄마가 꺼내고
맛있다.
형님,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나? 아, 까비. 20살만 젊었어도. 아, 행복하다. 야, 이런 것도 있네. 어우, 사람이 없는 게 여기밖에 없어. <laughs> 추워 뒤지겠네. 아, 진짜 너무 잘 먹었고, 아, 좀 이따 계란이랑 식혜 먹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바로 앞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나 그래가지고 말을 못했지 뭐야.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와, 메이가 궁 썼나. 와, 개춥네 진짜. 일단은 계란이랑 식혜를 먹으러 갑시다. Let's go! 어? <laughs> 계란을 소금이랑 먹는 게 아니야. 식혜랑 먹는 거야. 여기다가 안경 씌우면 돌리형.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사우나 먹방을 해봤는데요. 씻고 나와서 바로 해야 되는데 그 이동하느냐 살짝 너 때문에 흥미가 깨져버렸어. 차 타다가 흥미가 깨져버렸어. 그래가지고 살짝 아쉽긴 한데요. 나 이렇게 오늘 많이 들어갈 정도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 위에서는 물방울이 떨어져 있고요. 저는 추워서 감기 걸리기 직전이니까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 추워 베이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